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꽃언덕의 다육입니다. 금방 그 걸이대에서 얘를 살펴보니까 누다인데, 얘가 누다가 이렇게 꼴이 이상해졌어요. 예, 살짝 이렇게 물도 들려고 하고 있는데, 되게 그 여름에 이렇게 무름으로 많이 가인 잎장을 띄기도 했는데, 애들이 이렇게 잎장 사이사이 이렇게 꺼뭇꺼뭇 속에 뭐 가루, 까만 가루가 많이 이렇게 껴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이 상태가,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여기가, 여기 이래요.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. 뭐 가루, 까만 가루 같은 것도 있고, 여기가 이렇게. 이게 나비가 그렇게 왔다 갔다 하고 뭐 저런 것들이 왔다 갔다 하더니 그 여기다 유충을 까놓은 거 아닐까 싶어요. 그 여기 속에가 지저분해요. 이렇게 이거 보세요. 요 잎장 이런 데 사이에 뭐가 지저분해요. 이렇게 여기가 그 나비들도 물음이 온 것도 있고 썩어서 가루, 이렇게 가루가 생겼을 거예요. 저 속이 이상해요. 여기도 이상하고. 저 보세요. 이렇게 되면 꼬뭇꼬뭇 가루가 한참 그 나비들이 날라서 붙어있는 거 쫓고 쫓고 했어도 여기도 이렇게 목이 떨어져 버려요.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상했어요. 이렇게 그 뭔가 까만 가루 같은 게 있고, 뭐 유충 같은 생각이 들어요. 이렇게 떨어져 나온데도 여기가 이상하죠. 이런데 가루가 이렇게 손깍지 이런 건 아닌데 이상하게 유충 같은 걸까요? 나비나 뭐 이런 게 새끼를 낳아놓고 갔을까요? 여기가 그런 새끼들이 뭐 변을 싸놓은 걸까요? 여기가 이상해 지금. 누다가 엉망이 됐어요. 걸이대에서. 누다 여름 잘 견디고 이제 잘 났는데 뭐가 이런 유충들한테 좀 시달렸나? 엉망진창 됐습니다. 그래도 이 정도는 소독해주고 좀 해주면은 괜찮을 것도 같고, 더 이상 이제 이렇게 썩어 들어가지 말아야 되는데, 요렇게 안에 쪽에 지금 여기를 잘라준 건데 이 안쪽으로 이렇게 까만 가루가 있었어요. 이렇게 끈적거리는 가루 그런 게 이런 건 물러서 말라서. 근데 이렇게 이런 자리에요. 거미줄같이 이렇게 끈적거리는 그 검은 게 있다니까요. 이게 뭘까요? <laughs> 이런 거는 거미줄같이 이렇게 검은 가루가 이렇게 하면은 거기 거미줄같이 매달려 있어요. 이쪽으로만 그런 것 같아요. 이쪽으로만. 이쪽으로만. 그러니까 이쪽으로 걸이대에서 이쪽으로가 밖에 쪽이었거든요. 이쪽이. 그러니까 이쪽이 나비들이 앉아서 뭐 곤충들이 앉아서 새끼를 깠나? 요런 잎장 사이 보세요. 여기 뺑 둘러서 지금 까맣다니까요. 속이. 방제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이렇게 지금 물들고 잎장 좀 속장 좀 나오고 그러면 이쁠 텐데, 예뻐지려고 하니까 또 어쨌든 살려봐야겠어요. 그래서 방제 처리를 좀 해주고 한번 이렇게 소독약, 균제 이렇게 해주려고. 아이고, 이제 여름 다 잘 보내가지고 다행이다 했더니 그래도 이제는 많이 이제 안정기에 들어갔어요. 이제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면서 이제 이게 저녁에 이렇게 차가운 바람이 있어서 물이 잘 드는 것 같아요. 요즘 물이 이렇게 잘 들고 있습니다. 새파랬는데 진짜 배추인지 뭔지 풀떼기인지 뭔지 모를 정도로 새파랬는데, 예, 이렇게 색은 조금 입고 있는데 방제들을 싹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